안녕하세요, 실장맨입니다. 여기는 충남 홍성의 은하 쪽입니다. 은하 쪽. 어, 작물은 딸기고요. 지금이 사월 십구일, 사월 중순이 넘었죠. 십칠일인가? 예, 사월 십칠일인데, 어, 여긴 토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토경 딸기는 저도 다니면서 좀 손에 꼽을 정도로 많이 못 봤어요. 예, 제가 논산이나 다른 데는 안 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토경 딸기는 잘 못 보는데, 어, 양액보다 솔직히 농사 이렇게 하시는 거는 더 힘든 것 같아요. 근데 고유의 그 향이라고 그래야 되나? 근데 솔직히 뭐 저도 <laughs> 전문가 무슨 뭐 소믈리에도 아니고 <laughs> 아무튼 그런 거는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느낌상. 예. 그래서 저는 토경 딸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농사 지으시는 분들한테 되게 힘들죠. 근데 여기는 하우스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맞죠? 단동 하우스인데 봐보세요. 입구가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해서 쭉 저 끝에까지 한 여덟 동? 개미, 개미굴 같죠. 어떻게 보면 개미굴 같은데, 저도 이렇게 생긴 하우스는 처음 봤고, 단동으로 있던 데를 이렇게, 이렇게 좀 개조? 연동같이 이렇게 개조해서 쓰신 것 같은 느낌? 네, 그런 거고요. 아니면 원래 앞쪽에다가 이제 저기 앞쪽에다가 농막을 해서 하는데, 어, 그건 좀 저거 뭐지? 토 이렇게 부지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아무튼 좀 특이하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저는 여기 이제 수확만 하시고 저녁에 수확만 하시고 하셨는데 뭐, 어, 수확도 되게 괜찮으신 것 같아요. 딸기도 맛있었어요. 맛있었고, 여긴 충남 홍성 은하 쪽이고, 여기가 동수가 꽤 되죠. 한 여덟 동 뭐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늘 언제나 공사 완료된 것만 찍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한창 공사하고 있는 데고, 그리고 자자자자자자 그리고 이렇게 토경딸기 이렇게 있고요. 가운데 입구가 있는 거 참 특이하죠. 네. 뭐 이산화탄소 발생기 뭐 그런 것들이고, 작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요거는 기존에 설치되었던 파넬입니다. 기존. 요건 이제 사용 안 할 거예요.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입구가 있는데, 또 가운데 또 쭉 있어서 여기 이제 한창 농막 있고, 가운데 작업 공간이요. 그리고 참 특이한 구조물이죠. 네.
뭐 이런 형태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관수 같은 것도 뽑아 놓으시고. 그러니까 양액, 양액은 저도 보니까 작업 단위가 높아서 작업하기가 편한데, 여기는 이제 아까 작업하시는 분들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죽으시고 앉아서 해야 되니까 솔직히 작업 환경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제 맛은 아무래도 사람 노력이 더 들어가서 그런가, 뭐 다, 아, 다른 것도 다 노력이 들어가죠. 다 노력이 들어가는데, 어우, 벌 봐라. 벌이 엄청 많은데 여기. 여긴 가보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다 노력하시는데, 근데 특유의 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차이. 그리고 조금 더 잘 안 물르는 것, 예, 제가 뭐 그 정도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특이하게 토경딸기였습니다. 여기는 충남 홍성 은하 쪽이에요. 은하, 은하면 예, 그쪽이고, 여기 사장님도 농사 되게 오래 하셨죠. 어, 오래 하셨고, 지금 고온기 대비 홍성 같은 게 이제 포그 사업, 제 거 아마 다른데 영상에 올라 있는 거 포구도 여기는 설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아직 설치 중이고, 중간중간에 이제 저희는 센서하고 그 씨씨티비 이런 것들은 설치돼 있고, 여기가 개폐기가 좌우로 나누다 보니까 원래는 한 동으로 해갖고 일중이라고 했을 때 좌우 해서 쭉 가는데, 여기는 이제 여기 가운데가 찢어져 있다 보니까 여기 거 그리고 요쪽 거 이렇게 나눠져서 일중만 해도 네 개가 들어가네요. 예, 그래서 개폐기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구나 하는 거 참조로 보시라고 이렇게 영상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